이천이십삼 년 시월 십일 화요일입니다. 시월 십일이네요. 십이 두 개나 들어가는 날입니다. 오늘 하나님이 우리의 삶 가운데 또 생명을 주시고 또 기쁨으로 감사로 살아갈 수 있게 만들어 주심을 믿습니다. 오늘 하루 어떤 하루로 여러분 보내시겠습니까? 좀 피곤하고 힘들어도 말씀 붙든다. 나는 감사할 것이다. 나는 주님과 함께 동행할 것이다. 그런 마음으로 우리 함께 믿음의 길을 걸어가셨으면 좋겠어요. 오늘도 한 절 말씀 묵상해 봅니다. 고린도전서 사 장 십오 절 말씀 우리 함께 나누어 보겠습니다.
고린도전서 사 장 십오 절. 그리스도 안에서 일만 스승이 있으되 아버지는 많지 아니하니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내가 복음으로써 너희를 낳았음이라.
고린도라는 도시는 항구 도시로서 돈이 많은 그런 도시였습니다. 부자 도시였고요. 또 고린도 교회, 아, 고린도 사람들은 헬라 철학의 영향을 받아서 지식, 학문 이런 데에도 관심이 많았어요. 그 문화가 그대로 고린도 교회 교인들에게도 전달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고린도 교회 교인들이요, 학문에 대한 관심이 많았어요. 지식을 아이들에게 많이 가르치고 전수하는 것, 그리고 본인들도 관심이 많았고, 그러기 위해서는 투자하는 것, 돈을 거기에 쏟아붓는 거 뭐 어렵지 않게 생각을 했습니다. 근데 이런 모습을 보니까 꼭 우리 같아요. 한국인들의 부모가 얼마나 자녀 교육에 관심이 많습니까? 특별히 아시안, 아시안 사람들이 정말 학문에 관심이 많습니다. 인도 사람, 중국 사람, 한국 사람, 그, 어, 인종 사람들이 있으면요, 그 학교는 정말 공부를 잘 하죠. 그래서 아시안, 아시안들은 A만 맞기를 원한다. 공부 참 잘한다. 그래서 아시안이다. 이렇게 놀리는 경우도 보았습니다. 그런데 여기에는요, 맹점이 있습니다. 어떤 맹점이 있느냐? 좋은 스승, 좋은 교육, 좋은 학문은 있을지 모르지만 인격을 바꾸고 삶을 변화시킬 정말 위대한 스승은 없는 거예요. 정말 아버지 같은 사람은 없는 거죠. 바울이 그것을 지적하고 있습니다. 십오 절 말씀 이렇게 돼 있어요. 그리스도 안에서 일만 스승이 있으되 아버지는 많지 아니하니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내가 복음으로써 너희를 낳았음이라. 그래서 일만 스승이라고 할 때 스승은요, 가정교사입니다. 가정교사. 이 시대에 문화가 어떻게 되어 있냐면 가정교사를 많이 둘 수 있는데 그 가정교사는 주로 아주 똑똑한 노예들이었습니다. 그들이 돈이 많잖아요. 그러니까 헬라 문화권에서 지식이 많은 노예들을 사들여서 그 사람들을 자녀들을 위한 혹은 자기를 위한 가정교사로 삼았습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면 이런 거예요. 찻길 건너는데 보호해주고 가르쳐주는 가정교사 한 명 이렇게 고용하고 이빨 닦는 거 가르쳐주거나 닦아주는 그런 가정교사를 또, 어, 고용하고 화장실 가는 거 법 가르쳐주고 뭐 계산하는 거 가르쳐주고 변호술 가르쳐주고 이런 스승들은 많아요. 일만 명이 넘는 게 굉장히 많은 스승은 있는데 아버지 같은 분은 없다. 그것을 지금 바울이 지적하고 있습니다. 예전에 제가 청년부, 어, 전도사 목사로 한국에서 있었을 때 제가 청년들과 더불어서 여름철이면 시골로 내려갔습니다. 어, 해외로도 가고요. 시골에 가서, 어, 자립되지 않은 좀 어려운 교회를 찾아가서 그 마을에 복음을 전하는 일을 합니다. 그래서 이제 마을 잔치도 열고 마을에 페인트 칠도 해주고 청소도 하고, 어, 그러면서 이제 복음을 전하는데 특별히 거기 자녀들, 아이들이 많이 많거든요. 여름 성경학교를 엽니다. 그 교회는 단독으로 열 수가 없기 때문에 우리 청년들이 가서 여름 성경학교 아이들 다 모아다가 찬양도 가르치고 말씀도 가르치고 선물도 주고 그러는데요. 어떤 지역에 갔는데 이, 어, 시골 지역인데 아이들이 안 와요. 아이들이 없는 게 아닌데 아이들이 안 와요. 그래서 몇몇 온 아이들한테 왜 너 친구들 어제 전단지 나눠줄 땐 다 온다고 했는데 안 왔냐 그랬더니 걔네들 안 와요 그러는 거예요. 왜 그러냐? 학원을 가요 그러는 거예요. 학원 몇 개 가는데 했더니 일곱 개 간다는 거예요. 방학인데 일곱 개 학원 가요. 수학 학원 가고 영어 학원 가고 태권도 학원 가고 피아노 학원 가고 일곱 개를 간다는 거예요. 어, 여러분 그렇게 해서 수학은 좀 잘 할지 모르지만 영어는 좀 잘 배울지 모르지만 인격이나 신앙이나 사람과의 관계나 이런 거는 배울 기회가 없는 거죠. 그런 좋은 여름 성경학교가 있는데 학원 때문에 못 온다. 그 얘기를 듣고 되게 마음이 아팠던 기억이 있습니다. 바울이 고린도 교인들에게 나는 이런 스승으로 서지 않겠다. 선생으로 서지 않겠다. 지식을 가르쳐주고 그리고 뭐 돈 받고 떠나버리는 그런 노예와 같은 일만 스승이 되기보다 아버지가 되겠다. 아버지가 되어서 그리스도 안에서 복음으로서 너희를 변화시키고 싶다.
너희를 그리스도 안에서 복음으로서 완전히 바꾸고 말, 말, 말겠다, 이런 마음으로 그렇게 편지를 썼던 것입니다. 오늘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오늘 우리 교회는 어떻습니까? 여러분의 자녀는 어떻게 키우고 있습니까? 지식은 가르치고 또 교육은 훌륭하게 시킬지 모르지만 인격은요? 우리 자녀의 미래는 어떻습니까? 정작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여러분 복음으로서 새로워지고 변화되고, 그래서 복음 안에서 정말 어, 우리의 인생이, 우리의 삶이, 우리의 인격과 성품이 달라지는 그런 삶을 살아가고 계십니까? 우리 이 시간에 함께 기도할 때 지식적으로만 자라는 것이 아니라 정말 예수 그리스도 복음이 내 안에 들어와서 그 복음으로 인하여서 내 인격이 변하고 삶이 변하고 진리로서 성령으로서 내 삶이 온전해지고 성숙해지는 그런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정말 그리스도인답게 우리가 성장하고 성숙할 수 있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말씀을 우리 생각하며 그렇게 기도하고요. 또 오늘 어려움 가운데 있는 분들을 위해서 중보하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어려움 속에서 주님 의지하고 주님 바라보고 하나님께서 인도하시는 바 하나님의 역사하시고 이끌어 주심 속에서 그 어려움 속에서 하나님 건져내 주시고 깨끗이 고쳐주시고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어려움 가운데 있는 분들을 위해서 우리 함께 손을 모아 주십시오. 두 가지 기도 제목 가지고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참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 우리의 삶은 어떻습니까? 오늘 우리의 모습은 어떻습니까? 우리가 자녀에 대한 교육은 어떻게 시키고 있습니까? 세상적인 지식과 이런 것에만 관심이 있습니까? 아니면 정말 그리스도 안에서 복음으로 새로워지고 있습니까? 오늘 나의 모습은 어떻습니까? 진리의 말씀과 성령의 역사함으로 어, 단지 지식적으로만 자라는 것이 아니라 인격이 자라고 삶이 변화하고 새로워지는 그런 모습입니까? 하나님, 그렇게 우리가 온전히 그리스도 안에서 자라고 성숙하기를 원합니다. 세상에 많은 스승을 쫓아가지 않고 정말 아버지 같은 내 인생을 변화하고 새롭게 만들 오직 그 복음 앞에만 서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어려움 가운데 있는 분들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어려움 속에서 희망을 잃지 않게 해주시고 주께서 고쳐주시고 깨끗게 해주시고 낫게 하여 주시며 회복시켜 주실 주님을 온전히 바라보며 그렇게 하나님의 인도하심 가운데 굳건하게 설 수 있도록 주님이 도와주시고 붙잡아 주시고 이끌어 주시옵소서. 주님만이 우리의 귀한 그 이름 예수 그리스도 이름만이 우리를 새롭게 하시고 우리를 이끌어 주실 줄 믿사오니 주님 우리를 항상 붙잡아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놀라운 그 이름 받들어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네. 오늘도 주님 안에서 날마다 자라갔으면 좋겠습니다. 좀 더 성숙하고 좀 더 자라가고 좀 더 여유 있고 그렇게 정말 믿음, 믿는 자다운 모습으로 오늘도 우리 힘차게 살아갑시다.